수채화 붓은 물감과 캔버스를 연결하는 도구로서 상당히 중요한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붓은 초보자일수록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이나 프로들이야 붓 아닌 다른 도구들로 많이 사용할 수도 있지만, 특히 초보자들은 붓이 제멋대로 가거나 허리가 약하거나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붓이 색이 칠해진다든가 할 때는 상당히 짜증나죠. 그렇기 때문에 붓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조금 나름대로 어느 정도는 퀄리티가 갖춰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붓들은 외제도 있고 국산도 있습니다. 이게 넓적붓, 평붓이죠. 이런 평붓이 있고, 이렇게 환붓이 있고, 이렇게 서해붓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특수 붓도 있고요. 소나무나 나무 칠할 때 필요할 수도 있고요. 필요한 붓이고, 이렇게 평붓, 큰 붓들, 그 다음에 이거는 아마 수채화 붓일 겁니다. 요거는 유화붓입니다. 요 붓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입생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붓이고요. 여기서 요거는 일제 홀바인이고요. 요런 경우. 요거는 라파엘로 붓입니다. 이 털이 상당히 좋죠. 요쪽 붓은 전부, 요 붓은 전부 화홍입니다. 요 붓은 유화붓인데요. 유화붓은 그리다가 약간 닦을 때 어두운 부분을 닦아서 밝게 해서 그 부분을 다른 색으로 칠할 때, 특히 가지 부분, 근데 사용할 수 있는 붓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붓들은 넓고 평평하게 한꺼번에 칠할 수 있는 붓이고요. 요 붓도 화홍입니다. 이 붓 세 개는 제가 다이소에서 작은 것은 1,000원, 요건 1,500원, 요거는 3,000원. 네, 며칠 전에 구입을 했는데 인조모입니다. 그래서 붓에 대해서는 대충 이 정도 설명하고 붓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붓발은 대나무로 만든 것이고요. 붓을 사용하고 나서 물기가 항상 있기 때문에 여기다 말아서 보관하시면 습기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붓발이라 생각합니다. 옆에 있는 그리고 이 붓집은 실내보다는 주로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붓집이고요. 이 붓집은 이렇게 닫아서 반으로, 이 붓집은 이렇게 닫아서 이동 초크를 잠그고 이동할 수 있게끔 돼 있고, 그 다음에 열어서 젖히고 눕혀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세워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연필의 종류에는 상당히 많은데요. 뭐 제가 갖추고 있는 연필은 대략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는 연필도 있고 네임펜도 있고 볼펜도 있습니다. 샤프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연필은 아무래도 요 까맣게 생긴 톰보 연필 HB, B, 2B, 4B 이런 정도의 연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H로 갈수록 강도가 높은 거고요. B로 올라갈수록 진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H나 뭐 3H, 4H를 사용할 경우는 수채화 종이의 표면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임펜 같은 경우는 지우개로 지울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크로키라든가 야외 스케치 때 짧은 시간에 밑그림을 그릴 때 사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볼펜도 마찬가지고요. 볼펜이나 네임펜으로 밑그림을 그리고 수채화로 10개 채색을 하면 상당히 운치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는 샤프 형태의 연필 도구인데요. 2.0, 심의 두께가 2.0, 뭐 1.3, 뭐 이렇게 각이 끝에 보면 각이 좀 센데 이런 형태의 연필도 있고 이런 형태의 연필도 있습니다. 초보자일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런 톰보우 중에서 HB나 B, 뭐 2B 정도로 드로잉이나 스케치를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우개는 이렇게 조금 딱딱한 지우개가 아닌 무른 지우개를 사용하셔야 수채화 종이의 표면이 상처가 안 납니다. 수채화 팔레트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흔하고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팔레트가 바로 이런 형태입니다. 이 형태의 이 팔레트는 예전에는 철로 돼가지고 상당히 무거웠는데 지금은 알루미늄으로 거의 만들어져 가지고 거의 무게가 반밖에 안 됩니다. 그 물감수에 따라서 이 칸이 넓은 물감수에 따라서 칸이 34색 이상 짤 수 있는, 30색 이상 짤 수 있는 팔레트가 있고, 이렇게 뭐 한 20가지 정도 짤 수 있는 팔레트가 있고, 이렇게 고체형 팔레트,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물감을 혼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작아서 많은 양을 하긴 힘들고, 주로 작은 그림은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주로 요 두 개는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야외에서 많이 사용하는 팔레트입니다. 이 물감 짜는 거는 뭐 다음 시간에 시간 내서 따로 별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헝겊들은 전부 면이고요. 이 헝겊은 수채화 작업 시 물 조절할 수 있는 헝겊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천은 예전에 아기들의 기저귀로 사용했던 면천이고요. 나머지는 같은 면인데 옷을 입다가 해져서 못 입는 옷을 잘라서 만든 그런 헝겊이고, 뭐 이거 말고도 뭐 수건으로 이용한 헝겊도 있고요. 그 작은 것들은 작은 작품은 괜찮은데 이 작은 것을 사용하다 보면 금방 이게 다 젖어버려요. 그래서 다른 것을 교체 해야 되는데, 만약에 조금 오랫동안 그림을 그리거나 큰 작품 하실 때는 뭐 수건 정도의 반 정도 최소한, 아니면 이렇게 두고 많이 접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수채화 도구 물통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물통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것들은 주로 실내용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 이 큰 뒤에 큰 물통은 큰 작품 할 때 좀 많이 사용하고, 아래 작은 것들은 작은 작품들, 요 끝에 있는 물통은 실내용도 되고 야외용도 될 수 있는 물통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물통은 손잡이 부분에 이게 홈이 파여져 가지고 붙들어 올 수 있는, 그러니까 홈이 많이 파져 있죠. 여러 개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는 물 조절을 할 수 있는 헝겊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붓꽂이로도 사용할 수 있는 두 군데는 물을 놓고 나머지 한 군데는 붓을 세워놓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 기능을 가진 물통입니다. 특히 이 물통은 페인트 신나통을 잘라 가지고 요 구멍도 있죠. 야외 나갈 때 여기다 끈을 매서 이젤에 붙잡아 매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물통입니다. 이거는 제가 만들었고요. 수채화를 할 때 세워서 하는 방법과 눕혀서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세워서 하는 방법은 실내 이젤을 사용하거나 개인이 만든 이젤을 사용하거나 벽에 기대서 사용하는 방법 있고요. 눕혀서 사용하는 방법은 그냥 바닥에 바로 놓고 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고정을 시키고 작업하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작가에 따라 아니면 그림에 따라 아니면 기법에 따라 세워서 하느냐 눕혀서 하느냐 결정하시면 되고요. 초보자일 경우는 가능한 한 이렇게 눕혀서 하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차츰 익숙해지면 이렇게 세워서 하시고 동시에 두 가지 방법을 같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수채화 기타 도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채화를 그리실 때, 수채화를 작업하실 때 바로 이 상태에서 작업하시면 종이가 얇을 경우는 이 종이가 울립니다. 물결처럼 울기 때문에 수채화 종이가 얇을 경우는 종이가 울퉁불퉁해집니다. 아주 두껍지 않은 다음에는 거의 울기 때문에 이러한 판이나 아니면 바닥이나 어디엔가 고정을 시켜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고정을 시키는 작업은, 고정을 시키는데 사용하는 도구는 이런 테이프로 이 모서리를 붙이거나 이런 호주 케이스로 한 몇 군데 찍어도 됩니다. 혹은 합판이 종이 사이즈와 비슷하게 맞을 경우는 이렇게 집게를 사용해서 네 군데나 집게를 사용해서 종이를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런 게 있는데요. 이거는 물감의 잔량을, 물감을 짤 때 이렇게 뒷부분에 남죠. 치약 짤 때처럼. 그럴 때 요 사이에다 놓고 사이에다 끼워서 이걸 돌리면 물감이 아랫부분의 잔량이 위로 쭉 올라갑니다. 네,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고요. 이 물건은 무슨 물통에 옆에 뭐 세워둘 수도 있고 물통에 세워놓을 수도 있는데, 공간이 많으면 이렇게 눕혀서 사용할 수 있는 붓걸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 가위에, 그 다음에 이 물감이 뚜껑이 안 열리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가위에, 요즘 가위들 보면은 이렇게 톱니가 있죠. 손잡이 부분에. 그 사이에다 이 물감 뚜껑을 끼고 돌리면 됩니다.